안녕하세요. 보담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안국약품 토비콤 루테인 지아잔틴인데요. 제가 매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바로 영상 편집과 유튜브 시청인데요. 매일을 이렇게 쭉 하다 보니 눈이 너무 침침한 거예요. 핸드폰도 오래 보다 보니 눈에 피로감이 항상 있는데요. 이러다가 눈 노화가 빨리 오는 건 아닌지 걱정되기도 하고 눈이 너무 뻑뻑하고 침침할 때는 이렇게 눈을 잠깐 감고 있기도 하는데요. 잠시뿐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나의 소중한 눈을 보호하려고 먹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토비콤 루테인 지아잔틴입니다. 제가 직접 먹어보고 느낀 점과 제품에 대해 소개해드릴 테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눈 건강부터 정상적인 면역 기능까지 동시 케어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루테인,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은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시켜 주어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국약품이 만든 토비콤 루테인 지아잔틴은 마리골드꽃 1000g에서 단 2.7g 극소량 추출되는 귀한 원료를 사용했는데요. 루테인 지아잔틴은 1일 최대 섭취량 20mg을 한 캡슐에 섭취할 수 있으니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섭취 방법은 1일 1회 물과 함께 섭취해주시면 되는데요. 알약이 크거나 냄새가 나면 아무리 몸에 좋아도 먹기가 힘든데 알약 사이즈도 작고 목 넘김이 쉬워서 매일 챙겨 먹는데 부담스럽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정수기 옆에 두고 챙겨 먹고 있는데요. 물을 마시려고 하다가도 아 맞다, 나 오늘 토비콤 먹어야지 하고 안 까먹고 잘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눈의 노화 관리 성분과 비타민, 미네랄을 동시에 섭취가 가능한데요. 비타민 및 미네랄 7종으로 눈 건강부터 항산화, 면역 기능까지 케어가 가능한 제품인데요. 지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런칭 특가로 증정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비콤 루테인 지아잔틴 제품 추천드리며 영상 마무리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